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니캣입니다. 너무 더워요. 이번 여름이 저한테는 제일 더운 것 같거든요. 나만 그렇게 느껴지는 건가? 네, 무더위 지금 다들 건강히 잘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오늘 압구정역에 왔어요. 오늘은 동네에 있지 않고 압구정역에 베이징덕이라는 오리구이 전문점이 있는데 오늘은 여기서 혼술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3시 조금 넘었고요. 네, 브레이크 타임에 제가 와서 그런지 일단은 손님이 없고요. 너무 조용해서 좋고요. 먼저 목이 마른 관계로 시원한 맥주 한 잔 먼저 마셔보도록 할게요. 딴 데 가게 가면 이거보다 다 작은 사이즈를 주셨거든요. 근데 여기도 되게 큰 게 나오네요. 오, 대박. 요즘에 이런 거 주는데 드물지 않나? 짠! 너무 시원해. 엄청 시원합니다. 안주는 오리구이 시켰고요. 한 마리도 있고 반마리가 있는데 저는 혼자라서 반마리 주문했어요. 일단 술 마셨으니까 기본 찬이 이렇게 나와요. 피클이랑 단무지랑 땅콩. 맥주 마셨으니까 이 땅콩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땅콩 옛날에 어릴 때 엄마가 소풍 가면 이 삶아줬던 그 땅콩 맛이에요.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하네요. 이거 보세요. 와, 껍질 봐. 껍질 너무 바삭바삭하게 구워졌고요. 네, 일단 먼저 춘장에 찍어서 여기 또 파를 주셨거든요. 파. 전병에 싸서 이게 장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춘장이고 이거는 새콤달콤해. 너무 고소하다. 엄청 바삭바삭하고요. 너무 담백하고 맛있다. <laughs> 맥주 한 잔 더 먹을게요. 정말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진 것 같아요. 짠!
아우 시원해. 가게가 엄청 큰 거는 아닌데 테이블 좌석도 있고 룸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예약하고 와서 가족들이랑 뭐 식사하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압구정역 2번 출구로 나오면 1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는 베이징 덕이라는 오리구이 전문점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백년 가게로 선정된 맛집입니다. 이 백년 가게는 30년 이상 우수 소상인을 의미한다고 해요. 꼬랑주 중짜 시켰고요. 제가 얼마 전에 꼬랑주 대짜 먹고 <laughs> 근데 오늘은 겁이 나서 좀 작은 거 시켰어요. 네, 여기에다가 오리구이랑 해서 맛있게 오늘 혼술해 보도록 할게요. 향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짠! 저는 오리구이 껍질 부분을 되게 좋아해요. 그냥 춘장에 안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냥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맨날 동네에서 먹다가 강남 나오니까 너무 <laughs> 좋네요. 짠! 이거 뭐지? 되게 새콤달콤해요. 이 오리 먹으면서 텁텁할 때 이거랑 먹으면 잘 넘어가고 좋을 것 같습니다. 양배추 절임. 양배추는 위에도 좋다고 들었는데, 여기 전병에다가 한번 싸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살코기 하나 넣고요. 장에 찍어서. 그리고 껍질도 하나 넣고, 껍질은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싸서 먹는 거보다. 다 올려서. 음악도 너무 좋아요. 짠. 30년 이상 된 가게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10년 전에 여기 학원 다닐 때도 이 가게를 본 것 같기는 해요. 정확하게 여쭤보니까 90년도 초반에 뭐 생겼다고 그래요. 그러면 지금 2024년도니까는 30년 이상은 된 가게죠. 네, 그만큼 맛이 있으니까 30년 동안 한 자리에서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먹어보니까 아주 너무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짠!
얼마 전에 말복이었잖아요. <laughs> 저는 이번에 초복 중복 말복을 못 챙겼었어요. 근데 오늘 오리 구이 먹으면서 몸보신을 하면서 기분이 날아갈 것 같고요. 네, 압구정 강남에 와서 또 마시니까 또 기분도 새롭고, 아까는 아침에 비가 왔었거든요. 비가 오는데 오리에다가 이 빼가리랑 먹으면 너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쳤네요. <laughs> 여러분 짠! 오늘 제가 여기는 처음 온 거는 아니고요. 한 1, 2년 전에 왔었나? 근데 저는 그때 먹고 나서 가끔씩 이 가게가 생각이 났어요. 기본에 충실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이 전병에 오리에다가 이 파랑만 싸먹는데 이 맛이 너무 생각이 나서 제가 오늘 먹어보니까 아주 담백하고요. 다른 조미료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지 않고, 네, 아주 깔끔하고, 네, 맛있네. 이렇게 전병에 싸서. 입이 터질 것 같아. 백년가게 선정을 되려면 아주 음식도 맛있어야 되고 위생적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100년 이상 존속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가능성이 있는 음식점이만 적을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뒤에 보니까 백년 가게라고 되어 있어요. 짠! 여기 건물은 오래된 건물 같은 안에 들어오니까 아주 깔끔하고요. 음식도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되게 위생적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다. 이 기름기를 쫙 빼서 그런지 너무 담백하고요. <laughs> 껍질은 너무 바삭하고요. 오늘 제대로 몸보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이 전병에 싸먹어도 너무 맛있고요. 여러분 짠! 이거는 직접 만드신 건가? 살코기에다가 춘장 찍어서 또 옆에 있는 소스가 있는데 너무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살짝 올려가지고 또 먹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여러분, 혼자 먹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담백하고 맛있어요. 최고.
오리는 너무 좋은 효능이 있잖아요. 오리가 불포화 지방산인가? 그래서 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예, 껍질. 맛있다요. 음악도 너무 좋고 층에 있어서 여기가 통일로 되어 있어요. 길에 지나가는 사람들 보고 차들 보고 원격이 되게 좋은 것 같고요. 혼술하기 너무 좋네요. 짠! 여기는 오리뿐만 아니라 식사 후식 메뉴들이 있어요. 볶음밥도 있고, 그리고 모밀, 소면, 만두도 있고요. 근데 저는 이제 만두랑 모밀은 우리가 많이 접해본 거니까 그냥 볶음밥 한번 시켜봤어요. 그래서 볶음밥 나왔습니다. <laughs> 와, 배가 불러서 안 시키려고 하다가 또 후식은 또 먹고 가야 되니까 아쉬워서요. 볶음밥에 야채도 되게 가득하고요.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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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계란도 엄청 듬뿍 많고요. 맛보도록 할게요. 맛있다. 숙주가 엄청 가득하고요. 간도 너무 잘 맞고 밥도 너무 고슬고슬하고, 네, 육수 국물 주셨는데 따뜻하고요. 또 감칠맛 나고 너무 맛있네요. 배부릅니다. 너무 맛있고 너무 기분 좋고, 네. 와. 아니, 오리는 여기 정장에 삶는 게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맛있죠? 입도 바쁘고 눈도 바쁩니다. <laughs> 오랜만에 네, 압구정 와서 구경한다고 네, 눈이 계속 돌아가네요. <laughs> 여러분 짠!
여름에는 모밀 이런 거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맥주 되게 큰 게 나왔는데 가격이 너무 궁금해졌어요. 10,000원입니다. 아, 마오타이가. 여러분, 나 너무 놀랐어. 마오타이 이거 150만 원이에요. 오, 진짜? 왜 날 몰랐지? 수정방이 70만 원이에요? <laughs> 이걸 사줘서 먹은 적이 있는데 소주 마시듯이 마셨는데 이렇게 비싼 술인 줄 알았으면 좀 아껴 먹고 할 걸 몰랐어요. 껍질은 되게 바삭바삭하고 살코기는 너무 담백하고, 근데 그 살코기랑 껍질의 중간에 약간 지방층이 있는 것 같긴 해도 너무 그거는 부드럽고, 너무 고소하고. 예, 오래 보니까는 네, 어머니 생각이 나네요. 얼마 전에 어머니가 오셔서 가셨는데, 아, 여기를 엄마를 모시고 올 걸 잘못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좋다. 딱 어머니가 좋아할 음식인데, 전병이 없어. 사장님 혹시 이거 추가돼요? 깡콩도 너무 맛있고요. 피클도 너무 맛있다. 짠! 아, 고소해. 달 그냥 손으로 뜯을까요? 정병 추가했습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음악 너무 좋지 않아? 뭔가가 힐링이 되는 음악을 틀어주셔서 너무 좋아요. 네, 여러분 짠! 역시 강남은 음악도 달라. <laughs> 파랑 곁들여서 먹으니까 정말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좋은 점이 뭐냐면 강남에는 원래 다 발렛 해야 되고 주차비도 비싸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주차비를 받지 않습니다. 발렛비도 올라가지고 6,000원, 7,000원 하더라고. 그냥 너무 비싸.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는 강남에 나오면 차를 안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laughs> 네, 무료 주차할 수 있고요. 조용하고 프라이빗하고. 짠! 정말 정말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는 맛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오리를 별로 안 좋아해요. 오리탕 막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오리구이 이 전병에 오리를 싸서 먹는 이 맛이 생각이 나서 오늘 왔지만 네, 역시 맛있고요. 네. 배가 터지겠다. 다 먹어가. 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네이버 리뷰를 달면 물만두를 하나 서비스로 준대요. 너무 좋지 않아요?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리가 먹고 싶거나 그럴 때 옆에 베이징덕에 오셔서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시골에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20대 중반? 예, 많이 왔던 길입니다. <laughs> 옛날 생각이 나네요.
그때는 압구정이 최고인 줄 알고 이 거리를 많이 다녔고 되게 사람도 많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세월이 빠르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저는 오늘 압구정역 2번 출구에 위치하고 있는 베이징덕 북경오리 전문점에서 오늘 혼술했고요. 여름 보양식에 이 오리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최고. 네, 무더운 여름 잘 이겨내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